어. 오오오, 오, 뭐야. 와우. 여기는 못 가나? 아, 여기, 여기는 못 가고 가운데로만 갈 수가 있네. 아차! 아차! 이게 뭐야 이게? 야, 야, 멀리서 이, 아, 에, 에. 잠깐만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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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멀리서 갔을 때 쿵 하고 날아가야지 뭐야. 쿵 하고 안 날아가고 갑 제자리 걸음 쩡. 이게 이게 뭐냐고요. 제자리 걸음 창. <laughs> 의미가 없는 거 아니야 이거? 창. 아니 속도가 떨어져 저것 때문에 후라달. <laughs> 이렇게 해봅니다. 아, 저 밟으면 안 돼. 뭐냐 너는. My friend. 내가 친절하게 롤러스케이트와 포켓몬 승부를 가르쳐줄게. 또 얘야? 얘 어딜 가든 있어요. 경주야. 경주가 이름이 왜 경주일까? 혹시 지금 경주하고 있어서? 그래서? 이름 자체가 완전히 아재 같은 놈이네. 죽인다. 헤라크로스. 얘 격투야? 벌레 격투죠? 딱 보니까 그런 것 같은. 일단 수면가라 해봐, 한번 해볼게요. 좋았어, 내가 먼저다. 지금 오랫동안, 매우 오랫동안 잠들어 있어라, 여 녀석아. 야, 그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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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있냐? 지금이 일 턴이 지난 거죠? 어, 지금 일 턴이 지난 거고. 꼭, 그, 꽃잎 댄스 써볼게요. 흐짜. 약하네. 잠들어 있기 때문에 계속 갈 수밖에 없죠, 이거? 세 번까지. 아, 비행이 그 격투한테 좋나요? 혼란이 빠졌다. 근데 저 혼란이 내가 끝나고 나서 혼란이 걸린 거 알겠는데 언제까지입니까? 언제까지예요? <laughs> 랄림 good job. 랄림 good job. <laughs> 괜찮아. 어. 저건 편집해서 자를 수가 있어요. 예. 님, 님이 아무리 그렇게 해봤자 편집으로 제가 자르면 그만입니다. 여 녀석. 꽃잎 댄스 또 간다. <clears throat> 요즘 왜 무게는 안 하나야? 넌 왜 반말이냐? 반말을 하시지 않는다면 제가 예, 말씀해 드릴게요. 어, 별로 안 아프네 이거. 근데 혼란이 의미가 없어. 그냥 내가 무조건 씁니다. 예, 일단 써요. 아, 참고로 반말하신 분한테는 책임 드리지 마세요. 예, 반말 정도는 할 수 있으니까. <clears throat> 행님, 왜 요즘 무게 안 하십니까? 당연히 그래야지. 음. 할 거, 할 거야. 어, 할 거예요. 한 다음 사월달 초쯤에 한 개 올릴게요. 음. 왜 그렇게 늦게, 늦게 올리느냐? 어, 힘들, 힘들어. <laughs> 영상 하나 만드는 게 엄청나게 노력이 가해지는 거라서 매우 힘들습니다. 야, 덤벼? 음. <clears throat> 떼. 이상의 꽃으로 다시 왔네? 내가 있지. 이상의 꽃이 죽을 때까지, 어, 이상의 꽃 죽을 때까지 쓸게요. 그냥 상성이든 말든 그냥 씁니다. 씨뿌리기 좀 해볼까? 내 피 좀 채우자. 와, 이 녀석 상성을 아는 녀석. 근데 약하다. 베어가리가, 베어가르기가 그, 그 뭐냐 그거. 물린가? 물리라서 약해? 베어가르기가 물, 물리예요? 아니, 베는 거라길래 난 당연히 풀이 안 좋을 줄 알았는데 데미지가 별로 안, 안 돼. 쬐! 이 바보 같은 놈이. <laughs> 씨 뿌리기 감사. 뭐야? 강제 바꾸기. 아, 얘, 야야, 피존트로 꺼내면 너 더 불리한 거 아니냐? 피추! 아야! 피추! 피 채우기. 오호호, 씨 뿌리기 좋다, 좋아. 아, 노멀 타입이에요. 아, 어쩐지 이상하더라. 뭐 왜 안 했어? 말을 듣지 않는다. 뭐야? 왜? 뭐 맞았죠, 나? 하지만 씨 뿌리기 너무 좋아. <laughs> 씨 뿌리기 나이스. 지금 뭘 맞았죠, 내가? 못 봤어. 왜? 아, 레벨 사십일이라서 그래. 헐, 레벨이 높아가지고 내 말을 안 들어. 개굴, 개굴 닌자, 개굴. 어, 큰일 날 뻔했다. 레벨업을 한 사십까지 했으면 개굴 닌자도 내 말을 안 들었단 소리 아니야, 그지? 아니지. 아, 개굴 닌자는 내, 모, 내 포켓몬이니까 말 듣겠네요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죄송합니다. 비존, 피존트만 그렇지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일단은 물소리검 한번 가보자. 미즈 슈리켄! 한 대. 두 대. 좋았어. <laughs> 물소리검 좋아.
예, 제 피존투가 내가 제가 받은 겁니다. 받은 거예요. 그래서 내 말을 안 듣네. 아, 개 같은 놈. <laughs> 진짜 버린다. 나 지우랑 인성 똑같아질 수 있어. 나 지우 인성이야. 버릴 수 있어. 얼마든지. 확 진짜. 던짐이. <clears throat> 물소리검 간다. 탁구님 리자몽 안 키우나요? 한번 키울게요. 아, 리자몽 키우자. 아, 키울게. 왜냐면 리자몽 나이트 엑스와이를 받은 것 때문이라도 키울게요. 그게 아깝다. 아까워. 지구 던지기! 일단 물이 잘 안 통합니다. 통하는 게 없네. 아, 피존투가 레벨 사십일이라서 일이라서 돌아버리겠네 이거. 뭘로 해야 되냐 이거. 일단은 내가 지금 상성으로서 좋은 게 없죠 지금 보니까. 피존투 말고는 없지. 음, 겁나 아픈데 이거. 화살, 화살빈 게 약하지 않습니까? 불 화살빈? 약하진 않을 거예요. <clears throat> 자, 씨 뿌리기 안전하게 갑니다. 전혀 안전하지가 않다. 전혀 안전하지가 않아. 자, 지금 여기서 제발 제발. 아니 아니 아니. 채우고 수면이 수면 제발 걸려야 돼. 수면 수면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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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려야 돼 이거. 제발 걸렸다. 씨 뿌리기 come on. 씨 뿌리기 씨 뿌리기가 와라. 아, 살았다. 후. 꽃잎 댄스. 그나마 이상의 꽃이 낫네요. 예, 그나마 나아요. 우와, 급수에 맞았어. 나이스. 멍청한 지나미. 아, 지나미가 이거 던짐이. 근육몬 나와라. 아, 씨 뿌리기를 또, 또 해줘야 되지 이거. 꽃잎 댄스 아직 끝나지 않았다. <laughs> 아직 끝나지 않았다. 우와! 대박. 하지만 혼란이 걸렸다. 레벨업. 야, 그럼 혼란인 이거는 어, 푸는 게 없으니까 이게 걸리고 나면 이제 전투가 끝나고 나면 풀리는 거죠. 자동으로. 맞지? 혼란은 전투가 끝나고 나면 풀리는 거지 무조건. 왜냐? 안 보이니까. 어.
여기서 안 보이니까, 그죠? 혼란이 안 적혀있네? 아, 그냥 풀려, 풀려버려. <clears throat> 풀리는 열매가 있다고요? 내가 없어. 음. 볼까? 아, 푸는 열매가 있나 볼까? 어, 예, 없어요. 아, 좀 먹자. 제가 전투에서는 안 먹어도 여기서는 먹을게요. 충분해, 이제. <clears throat> 갑시다. 허자. 뭐야 이거? 길이 없는데? 또 싸워야 되나? 아, 싸워야 돼, 싸워야 돼. 날 멈추게 하다니 너 배짱이 좋구나. 아, 저 가운데가 관장이구나. 그러면 음, 이게 끝이네요 그러면. 그죠? 가라 이상의 것. 상성이 아닌 걸로 잡고 있다 지금. 어, 상성이 아닌 걸로 잡고 있어. 씨 뿌리기. 수면가루를 먼저 쓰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씨 뿌리기를 먼저 하는 게 좋을까요? 수면가루가 너무 일찍 끝나가지고 목표를 이상의 것으로 결정했다. 지금 뭐냐? 뭔가 이상한데. 나한테 뭘 썼어요? 수면가루. 이거 확률이 어떻게 돼 이거? 겁나 잘 걸림. 뭐 썼다 하면 걸려. 이래서 좋다고 하신 거군요. 그죠? 멍청한 놈. 너 피, 피 빨기. 멍청한 놈. 난 뒤졌다 이제. 빨리 하자, 빨리 하자, 빨리 하자, 빨리 하자. 건일 댄스. 칠십오 퍼센트요. 퍼센트지. 대박이다. 야, 또 급소인가? 아, 급소 아닌데. 그냥 한 대 쳐맞고 뒤졌네. 야, 겁나 세다. 이상해 끝! 겁나 세다. 비저프 나와. 속이다. 아! 아! 풀이 죽어 기술을 쓸 수 없다. 이런 빌어먹을. <laughs> 다시. 아, 씨 뿌리기를 먼저 할게요. 무조건. 딱딱딱딱. 야, 좀 세게 좀 때려봐. 어, 좀 강력한 거 좀 해봐. 연속 밥식. 아! 아, 아! <laughs> 급소에 맞았어. 약하네. 아, 아, 뭐, 뭐야. 그만, 그만해. 아, 아, 그만하라고. 언제까지 할 거야? 다섯 번 했어. 니 뒤졌다, 너. 자, 일단은 피 채웠어. 와, 다섯 대 때렸어. 제일 많이 때렸네, 제일 많이. 와, 운 봐라. 운 개좋네, 정말. 좋아. 수면가루. 넌 이제 뺨 못 때려.
얘가 격투였죠? 아, 그때 얘 맞아 맞아. 나 얘한테 죽을 뻔한 적 있어. 뭐, 뭐냐. 발기형이 발기형. 발기형 한 대 맞고 피가 반 넘게 깎인 적 있어요. 기억하죠? <laughs> 그걸 안 써서 정말 다행이다. <laughs> 정말 다행이야. 그거 나 맞, 맞았으면 맞고 떨어져 나갔을걸 아마? 죽었을걸? 좋아서 피 백까지 또 채웠다. 아, 깜니 댄스. 간다! 와, 검... 이건 뭐? 내가 이겼구만. 관장도 뭐 이걸로 없애줄게요. 어? 나무돌이의 모습이 이때? 지금? 얘가 지금 레벨이 몇이었지? 일단 레벨이 얘가 사십이 안 넘었지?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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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예, 뺨. 어? 이거 어디지? 이거 여기 어디냐고요? 세 번째 관장. 예. <laughs> 아, 생긴, 생긴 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. 생긴 게 정말 마음에 안 들어. 어, 또 한 개 남아있어. 한 개가 덜 됐네. 또 한, 한 마리가 또 있단 거야, 이거. 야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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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지, 너. 아, 뭐, 어디 가니? 너지. 계속 거라. 맞네. 예, 그러세요. 방송 제목 언제, 언제 바꾸시나요? <laughs> 맞아, 바꿔야지. 야, 알려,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쭈, 계정으로 왔다. 안녕하세요. 타격귀. 어, 얘 좀 뭔가 마음에 든다. 제가 좀 뭔가 마음에 드네요. 타격귀. 생긴 게, 어. 네. 효과가 별로인 듯하다. 스피드가 떨어졌다. 괜찮아. 괜찮아. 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 전혀, 전혀 의미가 없어, 이거. 어. 두 번째기야. 빨라, 빨라. 어, 방금 스피드 다운 때문에. 이제 내가 늦게 하네요. 맞지 않았다. 드디어 안 맞았어. 수면가루를. 제기랄. 하지만 채우고요. 또 채우고요. 다시 한번 수면가루. 아, 아. 채우고요. 타격, 티, 타격기 몸이, 몸이 아바타요. 아, 영화, 영화 아바타. 음.
계속 해봤자 원상복구입니다. 결국은 제가 이겼어요. 피피에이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 피피에이드? 피피가 점점 없는데. 한번 치료하고 올까? 한번 치료하고 오자. <clears throat> 하리무 오랜만에 좀 다른 걸로 해보죠. 아, 피조는 내 말을 안 들어. 불화산, 불화살빈 한번 가볼까요? 얼마나 센지 볼까? 진화를 하면 세진다고 하는데 지금 한번 가보죠. 자, 불화살빈 얼마나 세나 점검 시작. 사 대 점검. 뭐? 쟤 뭐지? <laughs> 아, 스모구나, 스모. 스모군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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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, 일단 불꽃세례. 그래, 불이, 불이 약하죠. 역, 격투니까. 떼, 자식아. 불꽃세례 자체가 약하다. 매우 매우 약하다. 아. 불꽃 몸 자식, <laughs> 보화상 좋았어. 그자. 핫. 쪼기 한번 해볼까요? 쪼기. 쪼기. 더, 더 세! 비행이 더 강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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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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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, 봤어. 봤어요. 떼, 또야? 안 돼! 피존투 내 말 안 들어! 피존투가 내 말을 안 듣습니다. <laughs> 피존투를 내 말 안 듣는다고, 지금. 한번 해볼까? 해볼까? 공중 날개 공격. 하늘 높이 날아올랐다. 들었어, 들었어. 드디어 들었어. 어, 이게 확률이야, 확률. 끝이요. 제이, 어? 일단은 화상 때문에 이겼는데 뭐야 이거. 그 내려왔어. 쿠폰 이벤트는 끝나고요. 끝나고. 예. 모든, 모든 게임이 끝나고요. <clears throat> 어쨌든 화상 때문에 죽였다. <laughs> 화상으로 화르륵 녹아내렸어. 예, 화르륵. 됐다. 끝났다. 저 갔다 올게요. 포켓몬 센터를 좀 갔다 오겠습니다. 어디야 이거? 나가는 곳이 어디였죠? 응? 뭐야, 안 보여. 못 나가네? 못 나가게 해놨네? 없는 것 같은데? <laughs> 못 나가게 해놨어. 미친. 설마 못 나가게 할 줄이야. 대박이다. 코린이 납시요. 방금 뭐 했어? 어, 이쁘네요. 들어올 때는 쉽지만 나갈 때는 아니란다. <laughs> 이런 더러운 코린이 이걸 노렸나? 이걸 노린 건가? 하지만 걱정 마시라. 나한테는 이게 있습니다.
아, 굳이 쓸 필요 없겠다. 예, 굳이 쓸 필요 없겠어요. 상처 약점이야. 그냥 가자. 에, 장난이야. 네가 강한 트레이너라는 건 이미 알고 있으니까 바로 시작할게. 드디어다. 브이에스 코르니. 지금까지 관장이 있죠? 전부 다 여자고 한 명만 남자였어. 매우 그 뭐냐, 포켓몬스터 Y가 매우 좋군요. 여자 캐릭이 많아서. <laughs> 피피는 어떻게 하시려나? 피피 에이드. 피피는 피피 에이드. 일단은 또 갑니다. 씨 뿌리기. 음, 그만해. 풀이 저거 기술을 쓸 수 없다. 아까랑 똑같이 갑니다. 그로우펀치 뭔, 뭔가 대단한 거 썼어. 썼지만 약하네요. 공격이 올라갔다. 격투가 그 노멀이 아니지 않아요? 격투가 노멀이야? 아, 그러니까 공격이 그게 돼요? 특수 공격이야? 아니면 공격이야? 격투. 수면 까려. 연속 땀식이 한 대, 아, 두 대, 아야, 세 대, 네 대, 설마 또 다섯 대야 이거? 네 번이다. 음. 아, 아픈데. 꽤 아픈데. 수면 가리가 안 된 거야 뭐야 이거? 왜 그래 이거? 좀 걸려? 찹찹! 음, 됐어. 끝났습니다. 허. 가소로운 놈. 일단 피 또 먹고요. 난 계속 채운다. 팔십, 팔십삼. 때리지 말까? 때리지 말고 그냥, 아, 이제 꽃잎 그냥 쓰자. 일단 써, 써, 써. 아, 이건 뭐, 뭐 다른 거 쓸 이유가 없는데. 그냥 바로 꽃잎 댄스 써도 상관이 없겠어요. 어, 상관이 전혀 없겠다. 한 방이야 뭐. 근육몬. 그대로 가. 격투가 물리 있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나요? 음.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 내가 멈출 수가 없다. 내가 멈출 수가 없어. 내 의지가 아니야. 어. 이건 어쩔 수 없이 세 번 나가는 거야. 미안해. <clears throat> 너였구나, 루차블. 크, 플라잉 브레스. 어, 잠, 잠, 잠깐만, 잠깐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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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저 비행이죠, 비행이지. 어, 비행이면 나 잘 맞겠네. 과연, 두고 보자. 자, 혼란. 있어봐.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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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일단, 일단, 수면가루, 있어, 수면가루. 이거 먼저, 이거 먼저. 어, 얘 빨라. 어, 개빠름. 응가. 아, 십 일 남았다. 수면가루만 성공하면 돼. 이거 성공하면 내가, 내, 나의 승리. 씨 뿌리기 안 해. 어차피 죽을 거 알아. 어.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이걸로 간다. 네, 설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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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. 네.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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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 재웠어. 잠 재웠어. 괜찮아. 어, 다음 타자가 잘하면 돼. <laughs> 혼란. 와, 진짜 대박이었다. 엇? 개글린자. 깨글, 깨글. 너한테는 이걸 가주지. 물소리검. 미즈 슈리켄. 하자. 어, 다섯 번 가자. 하자. 계속 가야지. 하자. 또 가야지. 아, 세 번. 눈을 떴어, 떴어, 떴어. 플라잉 브레스. 아, 미친, 미친. 야, 나 먼저 하자. 솔직히 나 먼저 하자. 아, 말, 물소리검이 그거 정강석화랑 똑같죠? 무조건 먼저 하지, 먼저 하는 거지? 어, 좋네. 어, 물소리검 좋네요. 고급 상처약을 썼다. 후라달람 진짜 너무하네. 자, 다섯 번 간다. 이번에야말로 매즈 슈리켄. 깨갈 매즈 슈리켄 세 번. 매즈 슈리켄 네 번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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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개좋다, 개좋다. 네 번. 자, 또 간다. 매즈 슈리켄. 이겼네, 이거. 이겼네. <laughs> 이겼네. 해봤자 의미가 없었네. 바보 같은 나. 하여튼간에 어, 관장마다 다 그래요. 다 똑같아. 맨날 그 상처약 있지. 상처약 쓰고 나서 집니다. 예, 결국 또 져. 어, 해도 의미가 없어. 아예 쓰지 말던가. 어? 억울하지 않니? 아예 쓰지. 오천 원. 와, 대박. 나이스. 예, 나이스. 이 몸이 졌습니다. 사라시티 체육관 관장 코르니. 당신의 실력을 인정하며 이것을 진상하게 싸웁니다. 헤헤, 장난이야. 자, 여기. 약간 미친년 같은데? <clears throat> 자, 얻었어요. 어쨌든, 어쨌든.
모는 코르니에게 파이트 배지를 받았다. 파이트요. 음, 주먹이었지 방금. 생긴 게 주먹이었어요. 레벨 오십까지라면 너와 마음이 통할 거야. 제기랄. 야, 빨리 다음 배지를 얻어야 레벨, 피존투르 레벨을 오십까지 까면 안 돼. 어, 까면 안 돼요. 파도타기 비전 기술을 써가지고 물 위로 나갈 수가 있어. 오, 고맙다. 고맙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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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도타기를 줘, 줘야지. <clears throat> 마스터 타워로 오래요. 음, 오케이. 드디어다. 여러분, 드디어합니다. 이제 할 수 있는 거 맞죠? 메가 진화합니다. 에, 야, 나, 야, 야, 나가는 거 어딘데? 바깥에 나가는 곳이 없었어. 혹시 여긴가? 아, 아. <laughs> 못 나가게 했던 거구만. 아, 원래 못 나간 거구만. 빌어먹을.